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손호영 생일 축하합니다. 아! 잠깐만요. 정환이도 생일이었습니다. 자, 네, 제가 촛불을 한 번 더 켜야죠. 한 번만 더 켜. 아니야.
또 십이월 생일 없나요?
다 와요.
십이월
십이월. 어. 자, 그래요. 월마다 한 번 하시죠. 아, 맞아. 이거 챙기게 하자. 자, 시, 안 오면, 아, 주인공이 안 오면. 자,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 아, 아. 사랑하는 안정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십이월 생일자 마감했고요.
감사합니다.
십이월 생일자 마감했고,
사이팔.
좀 긴 것 같은데.
사월 이십팔, 이십칠 일 빼기 사이팔 빼기.
자, 꽃갈 치면은 꽃갈 치면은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일 점, 플러스 일 초 어때요? 꽃갈 치면 플러스 일 초. 네, 꽃갈 치면 플러스 일 초. 아, 아, 너 저기 마이 구간인데?
빨리 지나가려면 졸라 조금
얘를 그러면 아예 저기 저기서부터 끝내놔. 저기 하프부터.
갑시다.
갑시다 이제.
너무 넓어
빨리 뛰세요.
크로스 해야 돼.
일 번 두.
자, 제가 먼저 할게요.
본인이 누르는 거죠? 본인이.
본인이.
자, 본인이 넣고 본인이 끝내는 겁니다.
계속 찍고 있나요?
네.
네.
자, 스킬챌린지 제일 번 도전자 한태영 군 시작합니다.
다 안 나오는데 한 번에?
이거 영상 촬영을 좀 누가 도와주세요.
아, 예, 예.
우리 오늘은 순수 순수 제작하시죠.
이쪽으로 다 나오잖아.
다 이쪽으로 와.
어, 공 받는 사람. 우리 운영진들이 웬만하면 가 있어, 처음에는. 네.
아, 관람석.
여기 앉으세요.
선수 대기자 건가요?
관람석.
자, 진행해도 될까요?
파이팅!
삑!
구절을 눌러줄게.
오!
오우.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방금 이 초 지나갔다.
누구 한 명은 넣겠지? 누구 한 명은 넣겠지?
체크. 다음 빨리빨리.
로고샷 넣는 사람 일 등이네.
네, 로고샷 넣으면 일 등이에요.
마이너스 십오 초래.
와. 빨리 빨리 한 명씩.
다음 나오세요.
정원이 정원이 한대요.
삼십사 초입니다.
어, 이거 눌러.
여기 관람 관람석입니다.
가장 중요한 스킬이었어, 로고샷.
멋있다.
멋있다.
다 올랐다.
어, 좋아.
빨라 빨라.
아유.
아, 저 넣을 때까지 저거는 할 때까지?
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빠른데 그래도?
오.
삼십이 초.
오. 플러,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해가지고 삼십이 초 안정환.
아, 플러스 해서.
네, 플러스에 삼십이 초. 이거 하나만 못 넣었잖아.
어, 맞아. 빠르네.
자, 이거 꼴등 벌칙 만들까요?
왜 저부터?
조금만 뒤로 가야 돼.
영진이?
영진이 하려고 그러니까 벌칙.
할래? 너? 해야 될 것 같은데?
Go, go, go.
도전!
어.
도전! Go! 어우, 어, 어, 안 나, 안 닿으면 돼요, 안 닿으면.
로고샷 넣어야 돼, 로고샷. 저러면.
점점 더 멀어져.
영진아 힘내!
어!
아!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아, 나 정말.
여기서 패스 실력이.
그렇지, 패스 실력 여기서 나와.
오!
오! 오, 씨.
빨리 꺼, 빨리 꺼.
눌러야 돼.
빨리 와서 꺼야 돼, 빨리 와서 꺼야 돼. 위에 거.
몇초야?
자, 그냥 삼십팔 초입니다.
<laughs> 잘했다.
와.
자, 다음 주자.
자, 알겠습니다.
어, 동민.
동민이가 작년, 아니 올해 그 올스타전 스킬 챌린지 우승자죠?
오.
자, 상반기, 상반기 올스타.
이연 이연속 수상.
자, 갑니다.
어, 빨라 빨라.
오.
어, 멋있다.
다르다 다르다. 우승자는 다르구만.
저기서부터 크로스오버해.
왼손 안정적이야.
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한 번에.
오.
넣으면?
어?
아. 아.
어, 동민이 잘했다. 한 이십 초.
자, 이십오 초.
와.
강동민 이십오 초.
다르다 달라.
빨리 빨리 아무나 하자.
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해.
우승, 우승자는 한 명밖에 없습니다. <laughs> 빨리 오세요.
이게 로고샷이.
그러니까 로고샷을 넣어야 되는데.
로고샷을 좀 차분하게 쓸 걸 그랬나?
로고샷 넣으면은 마이너스 십 초예요.
마이너스 십 초 할 거야?
네, 로고샷 마이너스 십 초예요.
오케이.
네.
어.
네.
동그라미 안에.
아, 마이너스 십 초, 십오 초가 아니라 십오 초면 너무 너무
십오 초면
자, 오세요.
그거야.
이 플러스. 어.
플러스 이입니다.
못 넣으면 플러스예요.
저거. 어. 레이업 못 넣어.
이것도 한 방에 해야겠다.
아드들.
아이, 가드들.
아들.
아.
야, 동민아, 너 이거 진짜 잘한 거야.
또 시간 다 뺏기네.
어이.
이거 넣으면 몰라.
이거 너무 몰라.
보익!
와!
아, 그거 눌러야 돼. 제대로 눌러야 돼. 자, 오십일 초.
아.
플러스, 플러스 이 해가지고 오십일 초입니다.
와, 동민이 두 번 왔네 그러면.
마이너스 십 초.
이거 하프코트 넣었어도 사십 초인데?
동민이 두 번.
자, 누르고 시작하면 됩니다.
로봇이야 맞아.
동민이를 이기기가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어이씨.
오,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가벼워.
자, 가세요.
잘한다.
레이업 왜 이렇게 멀리서 뛰어?
어.
그냥 덩크해도 돼, 경민아.
이거 한 번에 하면.
덩크하면은 플러스 십.
아, 박수 쳤, 쳤어.
아니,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아, 나이스 나이스. 로고 로고.
아, 가시죠, 하프.
신중하게.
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생각보다 넣을 만하지?
자, 사십 초.
여기가 좀 가까워.
사십 초.
네.
승엽아, 덩크하면 마이너스 십 초래.
차라리 신중하게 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laughs> 덩크하면 마이너스 십 초래.
<laughs> 한 방을 노린다는 생각으로.
어, 나 여기 뛰었는데 깜 가까워.
자, 윤석이 시작.
오, 빠르다.
하지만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왜 이렇게 마이너스 십이에서 왜 이렇게 재수없냐?
어, 태형이 형, 태형이 형 조금만 옆.
오, 어디서부터 레이업?
예.
오, 넣었어.
이지 이지.
아.
여기서 패스 실력이 나오는 거야.
아,
야, 여기 시간 다 잡아먹어. 아, 됐어, 됐어.
넣으면
이거 넣으면 돼, 넣으면 돼.
오, 들어가.
오.
아, 영창 귀여워.
아, 맞다, 맞다, 맞다.
몇이야?
삼십오 초.
아, 아쉽다. 아, 여기서 다 잡아먹었어.
야, 이십 초 대가 힘들다.
여기서 다 잡아먹었어.
아, 너무 아쉽네.
자, 이거 강동민.
패스 바로 가져가죠.
윤승현.
네, 다 안 나와.
이십오 초 시작.
다 놓쳤네.
패스를 한 번에 하면 돼요.
네.
패스를 한 번에.
오, 속도가 다르다.
우와.
와.
아!
덩크로 만회 하나.
초.
저렇게 하면 돼.
어, 진짜 빠르다.
좋았어.
미쳤어.
한 번에.
오!
오.
넣으면?
어, 야, 야.
아!
아깝다.
이십사 초.
와!
일단 이 초 저기 했는데도.
네, 이 초 저기에서 이십사 초.
와,
와.
이 초 해서?
패스 한 번이 크다.
이게 아니 레이업이 커, 레이업.
아.
레이업을 못 넣으면 커.
자, 저 또
다음 누구 나오세요? 아, 그리고 이쪽으로 빠지세요. 한 하신 분들 이쪽으로 빠지세요. 네.
괜찮나요?
어?
이걸로 할까요? 좋은 거.
부정탄데.
빨리 해야 돼. 할까?
용성아, 뒤에 공 치워줘.
자,
뒤에 뒤에.
오케이.
속도 좋아.
어, 선우 속도 좋다. 야, 안정감 있어. 오!
오, 빨로 빨로. 한 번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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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아, 여기서 시간이.
와, 여기서 시간이.
형, 형.
아! 성우가 왜 그래?
누가 옆에 있어야겠다. 잡으려면.
오케이. 마지막 하프, 하프 넣으면은 역전 가능하나요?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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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공 주세요, 아무거나.
삼십칠 초.
아, 저기서 한 칠 초 먹은 것 같다.
네. 자, 이거 누르고 시작입니다.
그냥 다른 공 주면 안 돼요?
자,
아무거나 달래.
자, 갑니다. 시작.
가자!
야, 석태 아무거나 달랬으니까 빨간 공 줘, 저거.
빨라 빨라.
정환 정환이 형, 조, 조금만 조금만 옆으로.
여기 여기서.
아! 그렇지! 이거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저걸 한 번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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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야 돼! 와야 돼! 아, 힘들어.
저 페트병을 한 번에 맞춰야 되는 건가?
이거 한, 한.
이십구 초.
야.
아, 페트병 맞추는 게 딱.
이십 초대가 세 명이다.
자, 우리 오토바이 나왔습니다. 오토바이 나왔습니다.
공, 공보다 빠른 아이.
공부, 공보다 빠른 사나이.
오.
이니에스타. 어, 빠르다. 이니에스타.
봐라!
이니에스타.
어, 빨라, 빨라.
리오넬 메시. 와우, 완전 여기 여기가 중요하다. 아니야, 그게 아니야, 여기야.
아.
됐어. 오케이.
아!
빨리 빨리 빨리.
불러야 돼, 불러야 돼.
몇이야?
삼십일.
오케이.
삼십일 초요.
Long shot, long shot 쏘고 보지 말고 빨리 와서 꺼야
롱
내가 할게.
돼.
했으면 이십일 초였어. 자, 세 분 남았어요, 세 번.
형, 형이 이거, 이거 나중에.
자, 저쪽으로 가주세요.
롱 샷 쏘고 나면 쳐다볼 거 없어.
네.
빨리 와서 꺼.
자, 시작.
이게 현명해.
스피드왕 도영. 오, 하나 건너갔어. 하나 건너갔어.
마이너스 일 초.
마이너스 일 초. 하나 건너갔어. 마이너스 일 초. 아, 이... 아, 아, 자꾸 세워줘야 돼요.
아!
세팅, 세팅.
오, 시간, 시간! 아! 축가 패스 달라! 아! 축가 패스 달라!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아, 개 못해.
아니, 사십 초 넘어, 오십 초 넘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Long shot, long shot!
가자.
Long shot!
몇 초야?
아, 오십팔 초.
형, nice! Nice, nice!
오십팔.
Nice, nice!
야, 다음 타자. 마지막, 마지막.
아, 힘들어, 씨.
아, 둘, 둘 남았지, 둘 남았지.
아니, 둘.
자, 아, 자, 자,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게 재밌네 이거. 시작. 어. 어.
오, 빨라. 한 번에.
아. 아.
아!
세팅 시간.
아! 자, 패스 연습해야겠다, 우리. 아! <laughs> 패스 연습해야 돼.
오케이, 라스트.
아!
몇 저거.
사십, 삼십 초.
삼십?
네.
승원 형님인가요 마지막? 아 힘들어. 도전!
갑시다. 가자, 승원이 형. 와, 좋아. 아, 어려운데.
아우!
와. 와.
아!
아까비 아까비.
어, 드리블. 드리블 해야 돼요.
트래블링. 오케이!
오, 나이스 형님.
Long shot, long shot!
들어 들어가라.
들어가나, 들어가나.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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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 등이다! 이십이.